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스 찬찬히 12번째. 야, 그동안 폭발적으로 <laughs> 구독자 증가가 있었습니다. <laughs> 180명. 우리 딸내미가 올려줘가지고, 그 누가 제 지인들이 제 거는 이제 하지 말고 딸내미가만 계속 올리라고. <laughs> 그게 훨씬 재밌다 막 그러던데, 그래서 제가 우리 딸내미한테 패드도 사줬잖아요. 너 2편도 찍어라. 아빠가 용돈을 <laughs> 주겠다. 그래서 2편도 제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는 경제. <laughs> 오늘 <laughs> 멍군이도 또 데려왔고, 자, 오늘은 이제 뭐 진도를 나가야죠. 오늘은 이주열 총재의 그 금리 인상 시사한 거에 대해서 좀 재밌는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하는데, 이거 뭐 한국경제 기사예요. 이주열의 더 강해진 연내 금리 인상 신호. 이 김익환 기자라는 기자, 저도 개인적으로 모르는데 굉장히 기사 잘 쓰시더라고. 근데 창립 71주년 기념사 뭐 기사 다 보셨겠으나 예상보다 지금 빠르게 경제가 회복하고 있어서 통화 정책을 질서 있게 정상화해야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이죠. 질서 있게 정상화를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뭐 하반기에 조정 시기와 속도로 판단하는 것을 역점을 두고 추진하겠다, 이런 말을 했어요. 야, 이 정도 얘기한 거면 거의 진짜 그냥 하겠다 이런 뜻인데, 근데 이제 이주열 총재만 한 게 아니에요. 이건 한국일보 기사인데 금리 인상 매파 본색 드러난 한은 이주열만 그런 게 아니다. 이게 지난달, 한 달 전에 금융통화위원회, 금리를 결정하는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위원들이 발언한 걸 한 달 이후에 그 속기록 같은 걸 공개를 합니다. 근데 거기에 보니까 사람들이 당시에 다 만장일치로 금리 동결을 결정했으나 이런 말 저런 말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점진적으로 좀 정상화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뭐 아니면 우리 예를 들면 저금리로 금융불안 우려가 커지고 있다, 뭐 그런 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신호가 막 나오는 거죠. 근데 뭐 매파 본색 이러니까 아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 당연한 말인데, 매파 비둘기파 이런 거 아세요? 매파 비둘기파? 들어보셨습니까?
몰라요.
잘 모르니까 봐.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있다니까 이게. 그래서 매파는 뭐 어떤 거냐면 매잖아, 매. 무섭게, 얼굴도 무섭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매파들은 주로 금리를 자꾸 올리려고 하는 무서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매파라고 하고, 비둘기파는 이게 얼굴도 천사같이 생겼으니까 <laughs> 금리를 자꾸 내리려고 하는 착한 부류들. 그래서 매파, 영어로는 그래서 dovish, hawkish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주열 총재는 아주 전형적인 매파로 통하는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금통위에 있는 인물들도 다 그렇게 성향 분석을 해줘요. 그래서 외신들 보면 이 사람은 매파에 가까운 사람, 이 사람은 dovish에 가까운 사람 이렇게 나눠져요. 원래 한은은 전통적으로 매파에 속한 사람들이 많은데, 이주열 총재는 정말 전통적인 매파 사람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본색을 이주열 총재도 드러냈고 그렇게 발언하는 이제 금통위원들이 많으니까 결국은 이제 하긴 할 것 같다. 근데 이거 보시면 지금 금통위 일정이 몇 번 안 남았어요. 이게 파란색이 이제 금통위, 노란색은 실제로 금리를 정하는 스케줄이 아니니까 뭐 7월, 8월, 뭐 10월, 11월 이렇게 한 4번 정도 남은 거잖아요. 근데 이게 금리를 한번 인상하겠다고 생각, 지금 예상 나오는 시나리오는 지난번에는 다 전원 만장일치 동결이었으니까 다음 7, 8월쯤에는 한 명 혹은 두 명이 이제 소수 의견으로 그래도 금리 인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목소리가 이제 한두 번 나면 금융통화위원회 발표될 때 소수가 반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야, 이거는 진짜 이제 곧 다가왔다 하고 10월이나 11월쯤에 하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내년에는 또 대선이 있잖아요. 대선. 그러니까 대선 앞두고 또 금리 올리는 건 좀 부담이니까. 물론 한은이 정치적으로 그런 거 신경 안 쓴다고는 얘기하겠으나 안 쓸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당연히 조금 쓰죠. 그러니까 그래도 올해 한번 올리려고 하지 않겠느냐. 그럼 10월, 11월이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예상하는 건데, 사실은 금리를 인상하는 게 굉장히 좀 우리 입장에서 위험한 결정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 보시면 미국하고 우리나라의 기준금리 차이잖아요. 보통 미국이 선진국이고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나라니까 금리가 높죠. 우리나라는 더 낮고, 이게 일반적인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0.5인데 미국은 더 낮췄어요. 근데 미국은 올린다고는 하고 있지만 아직 올해 이렇게 올리지는 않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 우리만 미리 올려버리면 아, 이래도 괜찮은가. 예전에 미국하고 유럽 금융위기 있을 때 미국은 가만히 있었는데 유럽이 먼저 올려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는 보통 미국이 움직이는 걸 보고 따라 움직이는 게 일반적인데 먼저 올려도 괜찮은가? 왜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이 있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이 기사를 보시면 이게 조선일보에서 최근에 나온 기사입니다. 근데 최근 기사는 아니고 지난달 금통위 때 기사인데, 그때 이주열 총재가 했던 멘트들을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네, 뭐라고 말했느냐. 기준금리를 올리면 이자 상환 부담이 커지는 것은 불가피하다. 근데 가계부채가 더 증가하면 나중에 더 큰 대가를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이를 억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또 하나는 한은은 기준금리 시점을 미국과 반드시 맞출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야, 이게 뭐 원칙적으로 맞는 얘기지만 사실은 쉽지 않은 결정일 텐데, 어쨌든 이주열 총재가 말한 건 가계부채입니다. 가계부채. 가계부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 우리나라 가계부채 요즘 뭐 엄청 높아졌죠. 이게 금융연구원에서 나온 자료들이던데, 이제 GDP 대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부가 이만큼 있다고 하면 가계부채가 얼마냐, 그걸 이제 비율로 나타낸 건데, 우리나라가 일반적인 선진국들에 비해서 훨씬 높다는 거예요. 거의 세계 탑 수준이다. 이 정도면 세계 최고 수준의 부채 비율을 자랑한다. 자랑이 아니죠. 그래서 이게 좀 걱정되는 거 아니냐. 특히 처분 가능 소득이라고 해서 내가 실제로 쓸 수 있는 돈, 내가 벌어들어서 내가 쓸 수 있는 주머니에 있는 돈이 얼마냐. 그거 대비 가계 부채 비율이 올해 1분기가 181%. 그러니까 가계 부채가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돈보다 2배 가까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비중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빚 갚는데 좀 부담이 커진 거 아니냐. 이렇게 가계 부채가 계속 늘어나면 이거 큰일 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한다는 거고, 이건 예전 자료인데 예전에 2010년, 2011년에 예전에 이때 당시에 어땠냐면 금융위기 직후였던 2010년이었거든요. 이때 한은이 기준금리를 한 막 5차례 다다다닥 어마어마하게 올렸거든요. 그때 논리가 뭐였느냐. 이 연체율이 막 높아지기 시작했다. 그래서 가계부채가 높은데 연체율이 높아지기 시작하니까 금리를 인상해서 가계부채를 줄이는 그런 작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물론 연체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0.2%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데, 지금 정부가 이제 상환유예 같은 걸 요즘 해주고 있잖아요. 코로나가 어렵다고 해서. 그래서 그런 거지, 실제로 상환유예도 끝나고 가만 놔두면 연체율이 늘어나는 거 아니냐? 좀 선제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한은이 걱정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 한 거는 지금까지 뭐 기사에서 많이 보셨던 걸 테고 한은에서 공식적으로 하는 얘기예요. 근데 속내는 뭐냐? <laughs> 저희 추정입니다. <laughs> 이 사람이 누구냐면 이성태 한국은행 총재예요. 예전에 2006년부터 2010년에 한국은행 총재를 맡았던 그런 분인데, 왜 갑자기 이성태 총재 사진을 보여드렸느냐? 이주열 총재가 가장 존경하는 총재가 바로 이성태 총재예요. 이성태 총재 때 이주열 총재가 부총재보로 발탁도 됐고 그때 승승장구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이주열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끌어주는 가장 좋아하는 선배가 바로 이성태 총재예요. 근데 이성태 총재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굉장히 재밌는 얘기들을 많이. 예, 이성태 총재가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해요. 한은 국장들끼리 모여가지고, 야, 지금 금리가 너무 높은 거 아니냐, 낮은 게 아니냐, 적정한 금리가 뭐냐, 뭐 이런 얘기를 옥신각신 했다는데, 이성태 총재가 딱 듣고 있다가 뭐라고 말했느냐? 내가 생각하기에 적정한 금리는 은행에서 돈을 빌릴까 말까 고민하는 금리가 가장 적정한 금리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그 말에 너무 감화를 받았다. 이게 이주열 총재 실제 발언입니다. 난 저긴 너무 감화를 받았다. 근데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사실 우리 은행에 가서 돈을 그냥 막 빌리잖아요. 야, 요새 금리가 싸네 이렇게 많이 생각하잖아요. 왜 이렇게 돈을 안 빌려주냐, 정부에서 가계부채를 왜 이렇게 막아, 이렇게 생각하지, 이자 부담이 돼서 돈 빌리기 어렵다 이런 생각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는 이건 금리가 지금 너무 싼 거야. 지금 이주열 총재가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 그래서 적정한 금리 수준으로 정상화를 시켜야 된다는 게 그 생각이에요. 이게 보시면 이게 이제 예전에 이성태 총재 있을 때였는데 처음에는 이성태 총재가 금리를 막 올렸어요. 이 양반도 매파니까 처음에는 총재를 맡은 다음에 뭐 다섯 차례인가 계속 올리다가 금융위기가 터졌죠. 그래서 금융위기 때 정말 미친 듯이 금리를 내립니다. 이렇게 6번 연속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내렸어요. 그래도 이제 금융위기의 여파가 가시지 않았을 때였는데 이때 이성태 총재가 기자회견에서 2009년 말쯤에 금리 인상을 조금 이제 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식의 뉘앙스의 발언을 했어요. 그때 이제 굉장히 난리가 났었거든요, 당시에. 기자들도 그렇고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지금 금리 인상할 때냐 지금 뭐 기재부에서 정부에서도 그러면 안 된다 반발을 하고 그랬는데 그때 이성태 총재가 무슨 말을 했느냐, 기자간담회에서 한 얘기예요. 이건 장작론이라는 걸 얘기했습니다. 장작론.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얘기가 장작론인데 뭐냐면 장작이잖아요. 장작. 땔감? 땔감? 장작론이 뭐냐? 이성태 총재 당시 발언은 어떤 거냐? 영하 20도, 30도까지 내려갈 줄 알고 걱정돼서 장작을 열심히 때웠다는 거예요. 있는 장작을 때워서 불을 때웠어. 근데 보니까 영하 20, 30도까지 갈 줄 알았더니 한 2, 3도 혹은 0도에서 대충 끝나네? 이렇게 확인이 되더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장작 다 떼버리면 나중에 쓸 수 있는 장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괜찮다고 생각할 때 장작을 다시 쌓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성태의 장작론이거든요. 그러니까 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은이 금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게 무기인데 금리를 너무 다 내려버리면 더 내릴 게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괜찮아지면 <laughs> 금리를 약간 올려놔야 또 좀 안 좋아지면 다시 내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게 그래서 이 이주열 총재를 매파라고 하는 건데, 매파는 기회만 닿으면 올리려고 하는 거죠. 기회만 생기면 올리려고 한다. 이것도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개인 대출 하는 건데, 이게 대출 적정금리 말씀드렸죠. 지금 사람들이 금리가 싸다고 많이 생각하니까, 적정금리가 체감적으로 싸다고 생각하니까 이럴 때는 조금 올려주는 게, 그래서 금리를 조금 확보해 두는 게 나아. 그럼 또 나중에 좀 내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지금 한국은행의 정서가 아닌가. 그거는 이 발언에도 아주 잘 드러납니다. 한은 부총재보가 기자간담회에서 했던 얘기인데, 부총재보 기준금리 한두 번 올리는 게 긴축이냐? 긴축 아니다. 그러니까 한두 번 올려도 이걸 긴축이라고 우리가 방향전환을 하겠다는 뜻은 아니지만 지금 금리가 낮은 상태고 조금 경제가 좋아지는 분위기니 한두 번 정도 올려놓고 실탄을 좀 확보해 놓고 장작을 확보해 놓고 이거 나중에 상황이 어려워지면 또 내릴 수도 있고 완전 괜찮아지는 것 같으면 올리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론이 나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 장작론은 기사에도 잘 안 나오는 <laughs> 자기 자랑이었습니다. 오늘은 뭐 하여튼 뭐 금리 얘기 좀 어려운 얘기였지만 배경도 한번 어떻습니까? 이거 여름 휴가도 다들 못 가셔가지고 휴가라도 가는 기분이라도 내라고 바다 화면으로 바꿔봤습니다. <laughs> 자, 하여튼 좋아요, 구독. 제가 정말 감동적인 댓글들이 많이 있었고 제가 한 분 한 분 다 댓글 답도 달아드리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걸로, 다음에는 또 우리 딸내미 2탄도 한번 <laughs> 해보고 하여튼 재밌는 걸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